쭈하, 안녕하세요. 쭈삼파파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프로젝트 XL 불의 돌 각성 마지막 상디다리라고 불리죠. 디아블 잠브. 제가 오늘은 이거를 리뷰를 해보러 왔습니다. 네, 이것도 똑같이 바에서 구입을 하시는 거고요. 바에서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에 따로 있어요. 상디다리만 따로 있기 때문에 거기서 다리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조금 비쌌어요. 다른 거보다 확실히 훨씬 비쌌고, 지금 기본 공격은 이렇고 E 스킬입니다. 그럼 R 스킬, E 스킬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mastery가 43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100을 만들고 불돌 각성을 해서 제가 사냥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앞서 제가 리뷰를 했던 마그마나이트나 스코칭 스피어보다는 확실히 조금 뭐라 그러지? 많이 밀렸어요. 많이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듣기로는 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좋다고 들어가지고, 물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개인 취향은 존중해드려야 됩니다. 네, 어쨌든 저는 마스 100을 찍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마스가 100이 됐습니다. 마스 100을 찍었고요. 이것도 코드 안 쓰고 손으로 100을 찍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올렸습니다. 생각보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아직 각성 전인데도 쓸만했고요. 지금 X 스킬은 공중으로 다 차내네요. 네, 이제 100이 됐으니까 빨리 불돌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네요. 어떻게 생겼는지. 네, 불돌 사용을 했습니다. 포즈는 똑같고 발에 불이 붙었어요. 아, 이것도 이제 마스 100을 또 찍어야 되네요. 네, 그래도 스킬이 궁금하니까 빨리 100을 찍어봐야 되겠어요. 되게 궁금하네요. 칼하고 창하고는 이게 웬만큼 예상이 됐는데 맨몸 격투 스타일은 처음이라서 궁금합니다. 네, 이 스킬은 이거 도트 데미지가 있네요. 화염 지속 데미지가 붙습니다. 이건 마음에 드네. 네, 지금부터 스킬을 40까지는 금방 올리니까 40까지 스킬을 한 번씩 살펴보고 제가 바로 100을 찍고 마지막 X 스킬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지금 퀘스트를 하면서 올리려고 일부러 모아뒀는데 이 스킬만 썼는데도 굉장히 잘 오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 잡아요. 데미지도 괜찮고, 네, 제가 안 써본 거라서 좀 생소해서 그런 거지 확실히 불각성 무기들이 다 좋네요. 이 스킬 다시 한번 써볼게요. 네, 이 스킬이 데미지가 2590 이렇게 들어가는데 또 거기다 도트가 들어가니까 데미지 괜찮네요. 방금 R 스킬은 여러 번 타격을 합니다. 그것도 도트가 붙는 것 같아요. 다른 두 가지의 도트가 지금 한 번에 붙어가지고 확실히 여기 스틸에서 퀘스트 하면서 하니까 마스도 되게 빨리 오르네요. 바로 40까지 올라갔습니다. 제가 이렇게 레벨을 열심히 올렸거든요. 계속. 지금 C 스킬은 돌진을 하면서 공격을 하네요. 이것도 거리 계산 잘 하면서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E 스킬, R 스킬 이거는 제자리에서 때리고, 근데 이거는 넉백, 약간 넉백도 있어가지고 오토도 돌리기는 R이 제일 나을 것 같고, E 스킬은 넉백이 있어서 벽을 이용해서 잘 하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바로 C 스킬. C 스킬은 돌진하면서 하늘로 때리네요. 이건 오토 돌리실 분들한테는 C 스킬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데미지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생각보다 훨씬 좋습니다. 데미지 같은 딱 봤을 때 굉장히 잘 잡아요. 스틸 이 정도면 괜찮죠. 지금 레전드 아니고. 네, 이제 40까지 봤으니까 100 찍고 오겠습니다. 네, 100을 찍었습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빨리 올랐어요. 악마의 다리답게 데미지가 괜찮은 편입니다. 네, 이 X 스킬 한번 써볼게요. X 스킬 범위가 굉장히 넓은 것 같네요. 이것도 도트 데미지가 있습니다. 데미지는 생각보다 다른 거에 비해서는 높다고는 못하겠는데, 상대 다리에 이 악마의 다리 디아블 잡의 좀 특이점은 다 도트 데미지가 붙네요. 그거는 마음에 드네요. 다 도트가 들어간다는 거는 조금이라도 데미지를 더 입힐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마음에 드네요. 스킬 쿨 타임 자체도 그렇게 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스킬 쿨 타임도 괜찮은 것 같고, 제가 세 가지 마그마 나이트, 스코칭 스피어, 디아블 잡 이렇게 다 써봤을 때 쿨 타임이 가장 빠른 건 스피어, 그리고 얘가 제일 느린 것 같긴 하네요. 비교해봤을 때.
E하고 C가 마그마 나이트보다는 느린 것 같습니다. 근데 세 개 중에서는 확실히 제 기준에서는 가장 순위가 좀 낮다고 봐야 되나? 저는 그냥 사냥만 할 거라면 마그마 나이트나 스커칭 스피어가 나을 것 같고, 오토를 돌리실 거라면 마그마 나이트가 좋을 거고, 전체적으로 봤을 땐 상디다리가 가장 떨어지긴 하네요. 왜 많은 분들이 마그마 나이트와 스커칭 스피어를 많이 쓰시는지 알 것 같아요. 저는 리뷰를 위해서 우선 제가 디아블 잠을 만들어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만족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마그마 나이트와 스커칭 스피어를 만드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뭐 개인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마그마 나이트나 스커칭 스피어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불돌이 여유가 있지 않으시면 그걸 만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도 악마의 다리라는 이름답게 멋있습니다. 스킬도 멋있고 데미지도 나름 준수한 편이고. 근데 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프로젝트 XL이 업데이트가 상당히 잘 되다가 요즘에 업데이트가 좀 뜸하긴 한데 업데이트가 되는 대로 또 새로운 소식 빨리빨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댓글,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올게요. 안녕.